이 과불화화합물은 한두 가지 물질이 아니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다크워터스에서는 피포아라고 하는 한 물질에 대해서 나왔지만 지금 현재 우리는 피포아 이외에도 피에프오에스, 피에프엔에이 뭐 그런 다양한 물질들을 쓰고 있습니다. 그렇게 중요한 물질이라고 생각되는 걸 하나하나 금지를 시키고는 있지만 실제 과불화화합물 안에 포함되는 물질들을 보면 수천 가지입니다. 그래서 아예 우리가 할 수 있는 방향은, 방법은 한두 가지 물질을 안 쓰는 게 아니라 그 부류 전체를 쓰지 않는 것입니다. 어, 그 수천 가지 부류가 어디에 쓰이는지를 일일이 우리가 다 알고 파악하고 어, 하나하나씩 없앨 수는 없기 때문에 과불화화합물이 쓰이는 용도에 해당되는 그런 제품들을 안 쓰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눌러붙지 않는 프라이팬 코팅을 하는 것보단 조금 불편하더라도 어, 이제 코팅이 안 돼 있는 팬을 쓰고요. 어, 발수 코팅이 되어 있는 좋은 패브릭을 쓰는 것보다는 그냥 비옷이나 뭐 그런 옷들을 그 대신 쓰고 쓰도록 하면 좋겠고, 때가 안 타는 카펫보다는 차라리 청소를 조금 더 열심히 하는 게 우리 몸에 더 좋다. 그래서 아예 그런 용도, 발수, 발유, 그리고 어, 때가 안 타는 그런 용도의 코팅이 들어있는 제품을 아예 안 쓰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입니다. 미국에서 이 과불화화합물이 노출되지 않은 사람을 찾기 위해서 쭉 찾아봤습니다. 어, 놀랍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. 모든 사람에게 과불화화합물이 소량이라도 다 검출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보관되어 있는 오래된 혈액 시료들을 하나하나 꺼내서 측정을 해보았더니 단 하나 발견이 되었는데요. 육이오 때 천구백오십 년대에 우리나라에 참전했던 미군 군인들의 혈액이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한 번 쓰면 모든 사람들에게 남아서 오랫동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. 이런 물질들을 우리가 지금 현재 편의를 위해서 쓴다고 했을 때 이제 그게 우리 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자손들한테까지도 갈 수 있고, 이제 자손들한테 갔을 때 어, 호르몬이나 암이나 이런 그 다양한 신경계 증상까지 어, 물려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, 현재 책임이 없는, 죄 없는 우리 후손에게 이 나쁜 피해를 전가한다는 측면에서 정의롭지 못하고요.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사람으로서의 후손뿐만이 아니라 우리 생태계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생태계에 오래 존재하면서 생태계를 교란시키고 그로 인한 피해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인간 중심이 아니라 생태계 전체를 놓고 보았을 때도 정의롭지 못하다. 그래서 좀 더 정의로운 방식을 찾아간다면 이런 물질들의 사용을 근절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